동이 튼 지 얼마 안 된 시각 전남 함평의 한 우시장. 소를 실은 차량 수십 대가 줄지어 경매장으로 들어섭니다. 경매장 안에선 더 좋은 품질의 송아지를 사기 위한 신경전도 시작됐습니다.
이곳 우시장은 추석 대목을 맞아 이렇게 밀려드는 소들로 평소보다 경매 준비 시간이 1시간 이상 더 걸릴 정도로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.
숙송아지를 팔고 암송아지로 좋은 것을 또 좋아야 나중에 새끼를 낳더라도 좋거든요. 그래서 그거 사보려고 그럽니다.
지난 2021년부터 지속적으로 하락해온 송아지 값은 올 들어 반등하기 시작해 최근엔 36%까지 오르면서 소를 사고 파려는 사람들로 경매장이 북새통을 이루고 있는 겁니다. 이날 거래량도 400마리를 넘기며 평소보다 100마리 이상 늘었습니다. 평균 가격도 수 송아지는 477만 원, 암송아지는 324만 원으로 올해 초 반등 이후 가격 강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한 마리를 사육할 때마다 평균 161만 원의 손해를 보고 있던 농가들에겐 단비 같은 소식입니다.
사료값이 너무 비싸가지고 지금은 그래도 가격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되니까 어느 정도는 유지해 나가요. 소 키운 사람들이. 근데 이 앞전에는 많이 적자 운행을 많이 했.
이 같은 가격 상승은 정부의 소비 쿠폰 정책과 함께 명절 소비 성수기가 맞물린 영향으로 풀이됩니다. 가격 하락 등으로 소, 특히 암소의 사육두수가 감소하며 벌어진 송아지 품귀 현상도 맞물린 결과라는 분석입니다.
좀 품귀 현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암소 키우신 분들이 많이 없어졌어요. 그래서 송아지가 없습니다, 지금. 많이 없는 편이에요. 그래서 적게 나오니까 좀 비싸거든요.
하지만 현재도 송아지 가격 상승을 고기용 비육우 가격 상승이 따라오지 못하는 현실에 반짝 반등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여전합니다. 올해 거래된 송아지들은 2에서 3년 뒤 비육우로 출하되는데 그때까지 소값이 계속 좋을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.
기쁨은 있지만은 한편으로는 아쉬움도 있죠. 예. 지금 아마 거기서 오는 대비 너무 밑소값이 좀 과하게 오르다 보니까 또 2년 후가 걱정되는.
한편 농촌경제연구원은 사육두수 감소로 도축 물량이 줄면서 하반기까지는 가격 상승이 이어지겠지만 이후엔 완만한 조정 국면에 접어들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MBC 뉴스 서희령입니다.